그렇게 불치의 병이고 잘못됐고 뭔가 이상한 병으로 얘기한다는 건 이건 우리 사회가 환자를 배려하는 거죠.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녹본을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만들어주는 배려가 아니에요. 우리가 사회가 만들어낸 편견을 주지라는 그게 뇌전증의 하나의 병을 더 악화시키는 거죠.
자, 제가 오늘은 게임 방송을 할 건데, 이번 제대로 된 방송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는데, 네, 여러분들 진짜 구독과 좋아요 진짜 많이 부탁드리고요.
느닷없이 나타나는 증상으로 인한 불안, 병에 대한 편견과 사회적 차별이란 뇌전증 환자 상당수가 우울증 등 심리적인 증상을 동반하고 있다.
네, 자, 독본인데 지금 독본이긴 한데, 네.
좋은 약도 계속 개발이 되고 이렇게도 치료
자, 구독 여러분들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구독자를 지금 확인해 볼게요.
또한 이렇게 심리적 부분에까지 다
구독자 61명입니다.
하고 계십니다.
분명 제가 약속을 했어요.
꼭 완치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분명 100명을 찍을지, 네, 추첨을 통해서, 네,
환자와 가족들을 위한 심리상담은 한국뇌전증협회에서 지원하고 있는 내용 중 하나다. 환자들의 재활, 사회적응, 직업교육 등 뇌전증을 앓고 있다는 이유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지만 환자 수와 질환의 심각성에 비해 부족한 실정이다.
추첨을 통해 가지고 제가 그걸 하기로 했거든요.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 뇌전증도 이 만성적인 질환이기 때문에 치료하는 과정에서 우울증이 동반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또 소아에서는 우울증 아니라 하더라도 여러 가지 이 복합적인 동반 질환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품을 드리기로 했어요. 네, 일단 구독자 많이 늘었으면 좋겠고, 자, 벌써 61명이 구독을 해주셔서 되게 감사합니다. 진짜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굉장히 심한 장애가 동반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런 것들을 갖다가 국가적인 차원에서 도와주는 시설 같은 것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뇌전증에 대한 국가 지원이 아주 절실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61명이나 더 어딥니까? 자, 오늘은 피파 방송을 할 건데, 네, 녹본이기 때문에 제가, 자, 오늘의 컨텐츠, 네, 인강 가려고 합니다.
음악은 지친 마음을 달래주는 힘이 있다.
네, 강화 가려고 합니다. 인강은 아니고 강화.
기타리스트로 이 자리에 참석한 강동완 씨. 15년 전 베테랑에게도 시작된다.
국가의 설탕이 되는 거고요.
일단 잠깐만요. 오늘의 보상을 좀 받아야 될 것 같고요.
각자 사람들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서로 좀 혈액 때문에 좀 괜찮아진 것 같더라고요.
피파에서
이제 강동완 씨가 무대에 설 시간이다.
안녕하세요.
행운의 뽑기.
저는 기타리스트 강동환이라고 합니다.
자, 뽑기 뭐 나올까요? S A A다 이 새.
뇌전증은 어렵지만 나을 수 있는 질환이다.
O S.
일상을 누리고 꿈도 이룰 수 있다.
근데 좋은 것도 안 주네.
오랜 시간 몰라서 두려웠던 뇌전증을 세상 밖으로 꺼낼 때 진정한 치료와 치유는
A.
에라이씨.
제가 어릴 때는 그런 사회에 잘 살아가고 계신 뇌전증 환자분들이 많지만 내 스스로가 뇌전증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어른들이 없었기 때문에 어린 시절에는 뇌전증을 가지고 있으면 잘하지 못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마지막 B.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일단 보상을 받고, 자, 레이카르트 5카 도전해볼게요.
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구나 이런 것에 대해서 희망을 조금이라도.
이거 5카 도전해봅니다. 네, 재밌게 하려고, 돈도 많이 퍼주고, 500. 터지면 몰라요. 그냥 좆됩니다. 터지면 좆되는 거예요. 좀 망하는 거예요. 붙으면은 진짜 대박인 거고요. 아, 예. 딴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이윤재? 딴 거 다 팝니다. 필요 없는 새끼들 다 팔아요.
언제? 안 끝났었잖아. 근데
TV 시대는 끝났다.
꺼주세요, 할머니.
이제 대세는 유튜브. 사람들이 점점 TV를 보지 않는 시대. 이 TV는 어떻게 생존해야 할 것인가?
야, 여러분들, 강화 한번 성공해볼까요?
유튜브가 바꿀 우리의 사회는 어떤 모습일까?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다들 비싸, 제목이. 너무 비싼데? 강화 갑니다. 이 친구 강화 갑니다. 이 친구 강화 붙으면 대박.
그때 정말 다람쥐보다 좀 더 좋아했잖아요.
한 칸만 할 거야, 한 칸만.
이지만 좋아합니다. 아, 저의 추억을 가득하게 있는 싸이월드가요.
자, 이거 사상 최초 아닌가요? 미친 짓이죠?
아하, 지난달에 백업을 했다네요.
방송을 위해서 한번 해봅니다. 자, 미친 짓이에요.
한때 이 다람쥐 돌핀 백업 프로그램으로 두카티 백업을 했는데.
자, 미친 짓이에요, 이건. 자, 이거 유튜브 각이야. 이거 진짜 올릴 거야. 난 몰라, 안 볼 거야. 나 진짜 보기 싫어졌어. 한번 해보자. 한번 인생 한번 역전해보는 거야. 진짜 이게 붙은 거는 진짜 저 대박이고요. 와, 진짜. 저 이거 붙으면 진짜 대박이에요. 이렇게 긴장되죠? 별것도 아닌데 긴장이 되네. 와, 근데 진짜 긴장돼.
간다. 레이카르트. 간다! 진짜 한번 해본다. 여러분들 한 칸 도전해서 이거 붙으면 대박인 겁니다. 간다. 진짜. 아, 제발. 야, 제발! 야! 여러분 붙었습니까? 야, 씨발! <laughs> 터질 줄 알았습니다. 아, 진짜. 개색! 이거 진짜 모험 삼아 갔는데, 아, 진짜. 와, 이걸 터져버리노. 에이, 방좀 끌 거야. 방종할 거야.